여러분 반갑습니다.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하실 지문은요, Chapter 3의 세 번째 지문인 Footprints in the Air 이라는 지문입니다. 그럼 단어부터 먼저 한번 익혀볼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Problem, problem. 우리 problem 하면 문제란 뜻을 가진 표현이죠. Put, put, put 하면 넣다, 두다, 놓다 다 가능한 뜻이죠. 과거도 우리는 put 이라고 읽어주면 되겠죠. For example, for example. 우리 for example 하면 예를 들어서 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Almost, almost, almost 하면 거의 라고 해석할 수 있는 단어고요. In use, in use. 우리 in use 하면 사용 중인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Stair, stair. 우리 stair 하면 계단이란 뜻을 가진 단어죠. Instead of, instead of, instead of 하면요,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뭐뭐 대신에 뒤에 어떤 단어가 나오고요. 뭐뭐 대신에 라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본문 아래로 넘어가셔서 다른 중요한 표현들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58페이지의 첫 번째 단어입니다. Footprint, footprint. 우리 footprint 하면요, 발자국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죠. Air, air, air 하면 공기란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Global warming, global warming. 우리 global warming 하면요, 지구가 따뜻해지는 거죠. 지구 온난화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Need to, need to. 우리 need to 하면요, 뭐뭐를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Differently, differently, differently 하면 다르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 되고요. Way, way, way 하면 방법을 뜻하는 표현이죠. 그 다음으로 lower, lower, lower 하면요, 낮추다, 줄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Greenhouse gas, greenhouse gas. 우리 greenhouse gas는요, 안 좋은 가스예요. 온실가스를 표현해주는 단어가 되고요. Less, less, less 하면 덜 또는 더 적은 이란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Turn off, turn off, turn off 하면 끄다란 뜻을 가진 표현이죠. Elevator, elevator, elevator 하면 엘리베이터를 말 그대로 표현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Take, take. 우리 take는 다양한 뜻이 있지만 오늘 나오는 take는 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될 것 같아요. 그런 선생님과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요, Footprints in the Air 이라고 되어 있었는데요. 공기 중에 발자국들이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러면 한 문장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입니다. We sometimes think. 우리는 sometimes, 가끔씩이요. think 한대요. 생각합니다. 우리 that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줄 수 있는 친구예요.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뭐뭐라고 이렇게 쌤이 해석을 해볼 거예요. 또는 뭐뭐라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편하게 이어질 수 있어요. 우리는 가끔씩 뭐라고 생각해요? 뭐뭐라는 것을 생각해요. Global warming. 아까 했었죠? 지구온난화가요. Is not our problem.
아니다라고 생각한대요. 무엇이 아니라고요? Our problem. Problem 하면 문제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다시 말해서 지구온난화는 우리 문제가 아니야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가끔씩이요. 그죠? But 하지만요, we need to think. 우리는 need to think 해야 된대요. Need to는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었죠. 우리는 생각을 해야만 한대요. 어떻게요? Differently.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It is our problem. 여기서 딱 말해주고 있네요. 그것은 우리의 문제입니다. 지구온난화는 우리 문제래요. Because 왜냐면요. We can do something. 우리는 can do. 우리 can do는 can이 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 do랑 합쳐서 할 수 있다. 그대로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할 수 있거든요. 무엇을요? Something. 무언가를 할 수 있어요. About it. 그것에 대해서요. 그것에 대해서라는 건 지구온난화에 대해서라는 걸 말하는 거겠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뭐라도 할 수 있으니까 바로 그것은 우리의 문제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The best way. 우리 the best 하면요, 최고의 라는 뜻을 가진 표현입니다. 최고의. 그래서 최고의 way, 방법이죠. 최고의 방법은 뭐 하는 거래요? Is to lower our carbon footprint. 우리 lower이라는 표현, 낮추다라는 뜻이었죠. 우리 to라는 표현은 다양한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어서 여기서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하는 거래요? Carbon footprint. 우리 carbon footprint 아래에 보시면 우리 carbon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carbon 하면 탄소란 뜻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탄소 발자국이라는 뜻이 되겠네요. 최고의 방법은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것이래요. 탄소 발자국 좋은 걸까요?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줄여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When we use energy, 우리가 뭐 할 때요? 에너지를 사용할 때요. We put carbon. 우리는 넣는데요. 우린 둔대요. 즉 어디 속으로요? Into the air. 공기 중으로 탄소를 집어넣게 되는 거죠. 여기서 넣다, 두다라고 해석을 해볼게요. 공기 중으로 탄소를 배출하게 됩니다. It's called. 그것은 뭐라고 부르냐면요. 우리 is called라는 표현, is called 합쳐서 불려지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배출하는, 공기 중에 배출하는 그 탄소가 바로 뭐냐면 a carbon footprint라고 합니다. 그것은 carbon footprint라고 불려져요. Everyone makes a carbon footprint. 모든 사람들은요, 탄소 발자국을 만듭니다. 안 만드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아까 봤던 표현 한 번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요. 자, 이제 예시로 설명을 해주실 건가 봐요. 예를 들어서요. We use electricity. 우리 electricity 하면 전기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전기를 사용을 합니다. For almost everything. Almost 무슨 뜻이었죠? 거의란 뜻이었죠. 어디에 그 전기를 사용해요? 거의 everything. 모든 것에 어떤 것이든 다 전기를 많이 사용을 한다는 거죠. The electricity. 전기는요, Comes from, 어디 어디로부터 오나요? Burning fossil fuels. 우리 fossil fuel이라는 표현 이전에 배웠었는데요. 한 번만 다시 정리해보면 화석연료란 뜻이에요. 땅에 묻어있는 그 연료들이죠. 화석연료들을 태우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전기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When fossil fuels burn, 화석연료가 탈 때요. It makes greenhouse gases. 그것은 뭘 한대요? Greenhouse gas, 온실가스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온실가스도 좋지 않은 가스겠죠? So, we make carbon footprints every way. 그래서 우리는 carbon footprint, 탄소 발자국을 매일매일 만들고 있는 거죠. Blank your carbon footprint is easy. Blank였던 단어가 나오고요. Your carbon footprint, 여러분들의 탄소 발자국을 blank 하는 것은요, is easy, 쉽습니다 라고 말을 하네요. 우선 뒤에 내용 같이 마저 읽어볼까요? Start, 시작하세요. 여기 명령으로 말을 하고 있어요. 어떤 방법을 알려주나 봐요. 무엇을요? 우리 by using 하면요. 우리 by랑 ing랑 합쳐서 뭐뭐 하면서 뭐뭐 함으로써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뭘 하면서 시작을 해보래요? 에너지를 덜 써보면서 시작해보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Less energy. 더 적은 양의 에너지를 using, 사용함으로써 start, 시작해보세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Turn off, 끄세요. 무엇을요? Computers or televisions. 컴퓨터나 텔레비전들을 끄세요. When they are not in use. 우리 in use라는 표현 뜻 한 번만 다시 정리해 볼까요? 사용 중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표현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것들이 사용 중이 아닐 때는 컴퓨터나 텔레비전을 끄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네요. 에너지를 줄이는 거요. Take the stairs. 자, 뭘 하래요? stair이 계단이란 표현이었는데요. 계단을 오르세요. 계단을 타세요. Instead of. 중요한 표현 나왔죠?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뭐 하는 것 대신에요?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 대신에요. Or 또는요. How about walking or riding a bike? 우리 how about이라는 표현 너무 중요한 표현인데요. 쌤이랑 같이 한번 정리해 볼까요? How about이라는 표현이 나오고요. 뒤에 주로 이렇게 ing가 붙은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묶어서 너무 중요한 표현이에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상대방한테 제안을 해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뭐뭐 해보는 게 어때? 자, 그럼 여기서 뭐 해보는 게 어때? 라고 제안을 하고 있는 거예요. Walking, 걸어 다니는 게 어때? Or riding a bike, 또는 자전거 타고 다니는 게 어때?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Instead of 또 나왔네요. 뭐 하는 것 대신에요? Taking a car, 차를 타는 것 대신에 걸어 다니거나 자전거를 타는 게 어때요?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용 이해 잘 되셨는지 쌤이 한 번씩만 더 체크해 볼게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쌤이 해석해 볼 테니까 따라오시면서 여러분들도 점검해 보세요.
We sometimes think that global warming is not our problem. 우리는 가끔씩 지구온난화가 우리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But we need to think differently. 하지만 우리는 다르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It is our problem because we can do something about it. 그것은 우리의 문제예요. 왜냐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The best way is to lower our carbon footprint. 최고의 방법은 우리의 탄소 발자국들을 줄이는 것입니다. When we use energy, we put carbon in the air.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할 때 우리는 공기 중에 탄소를 넣습니다. It's called a carbon footprint. 그것이 탄소 발자국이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Everyone makes a carbon footprint. 모든 사람들은 탄소 발자국을 만들어요. For example, we use electricity for almost everything. 예를 들어서 우리는 거의 모든 것에 전기를 사용합니다. The electricity comes from burning fossil fuels. 전기는요, 화석연료를 태우는 것으로부터 옵니다. When fossil fuels burn, it makes greenhouse gases. 화석연료가 탈 때요, 그 행동은 greenhouse gas, 온실가스를 만들어냅니다. So, we make carbon footprint every day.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맨날 탄소 발자국을 만들고 있는 거죠. Blank your carbon footprint is easy. 여러분들의 탄소 발자국을 blank 하는 건 is easy, 쉽습니다. Start by using less energy. 더 적은 양의 에너지를 사용하면서 시작해보세요. For example, turn off computers or televisions when they are not in use. 예를 들어서 컴퓨터나 텔레비전을 끄세요. 그것들이 사용 중이 아닐 때요. Take the stair instead of an elevator. 엘리베이터 대신에 계단을 타세요. Or how about walking or riding a bike instead of taking a car? 또는 자동차 대신에 자전거를 타거나 걸어다니는 건 어떤가요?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들과 내용 이해 조금 더 체크해보기 위해서 쌤이랑 check up 파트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넘어가 볼까요? Check up 파트 1번입니다. 이 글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단어를 글에서 찾아 써보세요. 자, 우리 제목에서도 등장을 했었고요. 글 속에서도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었던 단어가 있었어요. 이 글의 소재였던 단어였는데요. 바로 그렇죠. 탄소 발자국이 됩니다. 탄소 발자국 우리 바꿔서 carbon footprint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2번도 같이 한번 볼까요? 글의 내용과 맞는 것엔 O, 틀린 것엔 X도 해볼게요. 첫 번째, 지구온난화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아닙니다. 가장 최고의 방법은요 하면서 방법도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닙니다.
두 번째, 공기 중으로 탄소를 내보내는 걸 탄소 발자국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아까 탄소 발자국에 대한 설명 나왔었고요. 몇몇 사람들만 탄소 발자국을 만든다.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everyone이라는 표현 나왔었죠. 모든 사람들이 탄소 발자국을 만듭니다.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볼까요? 자, 우리 ing라는 표현이 붙으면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었어서요. putting 하면 놓는 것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lowering 낮추는 것, finding 찾는 것, thinking 생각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잘 어울리는 표현 뭔지 쌤이랑 돌아가 보겠습니다. A번에 해당하는 요 칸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Blank your carbon footprint is easy. 여러분들의 탄소 발자국을 땡땡땡 하는 것은 쉽습니다. 자, 뒤에서 어떤 설명들이 나왔냐면요. 에너지를 줄이면서 시작을 해보라고 했었어요. 그렇다는 건 에너지를 줄이는 것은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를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나 텔레비전도 꺼보라고 했었고요. 계단을 한번 이용해보라고 했었습니다. 생각보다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게 쉽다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줄이는 것이란 뜻을 가진 lowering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정답으로는 우리 2번 골라줄 수 있겠죠? 네 번째입니다. 글의 내용 바르게 이해한 사람을 골라주세요. 첫 번째, 시준이. 공기 중에 탄소 발자국을 남기는 건 쉽지가 않아. 탄소 발자국 굉장히 잘 생깁니다. 모든 사람들이 만들어내요. 그래서 시준이는 정답이 아니고요. 두 번째, 혜린이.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면 탄소 발자국이 생기지 않아. 아닙니다. 조금 사용하더라도 탄소 발자국은 무조건 생기게 돼 있죠. 세 번째, 아유리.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방법이야. 맞습니다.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방법 굉장히 쉽다고 표현을 했었죠. 그 중에 하나를 설명을 하고 있네요. 아유리가 정답이 되겠죠. 5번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글에 등장하는 단어로 빈칸을 채워볼게요. We need to blank our carbon footprint. 우리는요, blank 해야 합니다. 우리의 탄소 발자국들을요. Because, 왜냐면요, global warming is our blank. 왜냐면 지구온난화가 우리의 땡땡땡이거든요. 자, 순서대로 어떤 말이 제일 잘 어울릴까요? 우리가 뭐 해야만 된다 그랬죠? 탄소 발자국을 줄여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왜요? Global warming, 지구온난화가 우리의 뭐니까요? 우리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우리 줄이다라는 표현과 문제라는 표현 우리 본문에서 봤던 표현으로 바꿔볼까요? 줄이다라는 표현 아까 봤었죠? lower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문제라는 표현은요, 아까 확인했었죠? problem이라는 표현 넣어주시면 되겠죠? 선생님과 빌드업 파트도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Build up 파트는요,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방법을 정리를 해보는 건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칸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맨 위쪽 같이 볼까요? Use, 사용하세요. 무엇을요? To lower your carbon footprint. 여러분들의 탄소 발자국을 낮추기 위해서요. 줄이기 위해서요. 자, 뭐 하라 그랬죠? 더 적은 양의 에너지를 사용하라 그랬죠? 우리 energy라는 표현 들어가야겠죠? 자, 그럼 방법 첫 번째입니다. 뭐 하라 그랬죠? Turn off computers or televisions. 컴퓨터나 텔레비전을 끄라 그랬어요. When they are not blank. 그들이 무엇이 아닐 때요? 사용 중이 아닐 때요. 우리 사용 중이라는 표현 in use라는 표현 공부했었죠? 두 번째 볼까요? Take the stairs. 계단을 타세요. Blank an elevator. 엘리베이터 타라고 했나요? 아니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타라고 했으니까 대신에라는 표현 instead of 이라는 오늘 배웠던 표현 넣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walk or blank a bike. 걸어다니거나 blank a bike 하래요. Instead of taking a car. 차를 타는 것 대신에 자전거를 뭐 하거나요? 타거나 걸어다니라 그랬죠? 우리 타다라는 표현 자전거 타다 영어로요. Ride a bike. 많이 봤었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과 summer 파트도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줄부터 해석해 보겠습니다. Energy comes from blank fossil fuels. 에너지는요, 화석연료를 blank 하는 것으로부터 온대요. 아까 화석연료를 어떻게 해야지만 에너지가 만들어진다 그랬죠? 태워야지만 만들어진다 그랬습니다. 우리 태우다라는 표현이 들어간 burn 그리고 태우는 것 이렇게 완성해 주셔야 되니까 보기에는 burning이라는 표현 넣어주시면 되겠죠? It makes greenhouse gases. 그것은 온실가스를 만들어냅니다. So when we use energy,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사용할 때요, we blank carbon into the air. 우리는 탄소를 공기 중으로 뭐 한다 그랬죠? 넣는다 그랬어요. 넣다라는 표현 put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It's called. 그것이 뭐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A carbon footprint. 탄소 발자국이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Everyone makes a carbon footprint. 모든 사람들은 탄소 발자국을 만듭니다. We need to start. 우리는 시작을 해야만 해요. Using. 뭘 하면서 시작을 해야만 해요? Blank energy. 에너지를 쓰긴 쓰는데 어떻게 써야 돼요? 더 적은 양으로 써야 된다 그랬죠? 우리 더 적은이란 뜻을 가진 오늘 배웠던 표현 less라는 표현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요, lower our carbon footprint. 그리고 우리의 탄소 발자국을 낮추면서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랬죠. That is the best blank. 그것이 바로 최고의 blank예요. To save the earth. 우리 save라는 표현은 지키다. Earth가 지구니까 지구를 지키는 blank라고 합니다. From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로부터요. 우리 지구 온난화로부터 지구를 지키는 최고의 땡땡땡이 바로 그것이래요. 자, 최고의 무엇이요? 방법이라는 표현 오늘 봤었죠? 그것, 즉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게 최고의 방법이 되겠죠. 그럼 선생님과 look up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A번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지금 한 사람이 계단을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같아 보이지는 않네요. 그죠? 우리 계단이란 뜻을 가진 stair, stair 이란 단어 넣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요. 지금 눈길을 따라 어떤 사람이 걷고 있는데요. 뭐가 남고 있어요? 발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발자국이라는 표현 footprint라는 단어 골라주셔야겠죠? 세 번째입니다. 지금 스위치를 이렇게 눌러서 뭐 하고 있나요? 끄고 있어요. 우리 turn off는 끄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 있었습니다. lower는 줄이다니까 여기선 줄이는 표현은 좀 어울리지 않죠? 우리 turn off라는 표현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B파트 같이 볼까요? 주어진 단어 우리말 뜻 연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put. 우리 put은 어떤 뜻이 있었죠? 넣다, 두다, 놓다 다양한 뜻이 있는 단어였고요. In use. In use 하면 사용 중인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Differently 하면요, 다르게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었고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는 표현이었습니다. C파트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나는 종이컵 대신 머그잔을 사용한다. I use a mug. 나는 머그잔을 사용해요. Blank a paper cup. 종이컵 어떻게 해요? 대신에요. 우리 대신에라는 표현 빠졌습니다. 오늘 배웠던 표현이요. Instead of 여러 번 확인했었죠, 쌤이랑? Instead of 이라는 표현 들어가야 됩니다. 두 번째, 이제 거의 공항으로 출발해야 되는 시간이다. It's blank time. Blank한 시간이에요. To leave for the airport. Airport가 공항이고요. Leave가 떠나다, 출발하다는 뜻이 있어서요. 공항으로 출발해야 하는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요? 거의 공항으로 출발해야 되는 시간이요. 가까워졌어요. 거의라는 표현 우리 넣어줘야 돼서 almost라는 표현 넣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이 새 건물은 많은 문제가 있다. This new building, 이 새로운 건물은요, has, 가지고 있어요. Many blank, 많은 blank를요. 어떤 표현 빠졌죠? 문제라는 표현 빠졌네요. 문제라는 표현, 아까 배웠던 problems라는 표현 넣어주셔야겠죠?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워크북도 풀어보시고요. 쌤이랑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